졸지 않는데 <laughs> 혹시 무대를 <laughs> 하게 될지 몰라서 밑에 제가 그러면 2층에도 음악쌀마라고 작은 바를 오픈했어요. 사실은 일은 직원들한테 시키고 저는 잠깐 요양 삼아 밑에 내려가 <laughs> 있는데 아까 불후의 명곡 할 때까지는 꽤 있었는데 <laughs> 깨고 나니까 9시가 다 됐네요, <laughs> 여러분. 여러분 그 같은 졸림이라도 목욕탕 갔다 오고 난 졸림 아시죠? 네, 오늘 제가 목욕탕을 갔다 왔더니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몸은 되게 상쾌한데 살짝 졸음이 <laughs> 있었네요. 아까 오늘 불후의 명곡 보니까 배우 김해숙 씨의 애창곡으로 꾸며졌더라고요. 제가 사실 다 못 보고 마지막에 누가 우승했나만 보고 한 앞에 세 곡만 들었거든요. 그때부터 그 중간부터 잔 것 같아요. 네, 오늘 두 번째 가수가 여러분들이 요즘 너무 좋아해 주시는 나는 반딧불의 황가람 씨가 출연하셨더라고요. 처음 나오셨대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부를 이 곡을 부르셨는데 저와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부르셨어가지고 아까 제가 그분 노래를 들어보고 아, 오늘은 키를 좀 두 키 정도 올려서 나도 저 황가람처럼 불러봐야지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원래 양희은 씨 키보다 두 키 정도 높여서 조금 아까 그 들었던 황가람 씨의 버전으로 한번 전해드려 볼게요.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음색이긴 한데 왜 그 임재범 씨처럼 약간 그 걸쭉한 목소리로 그 양희은 씨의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를 부르셨었거든요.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흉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희은 씨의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. 저도 이 키 올려서 부르는 거 오늘 처음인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.
다시 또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하게 될 수 있을까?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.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, 사랑을 사랑하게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. 사랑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 세상도 끝나고 날 위해 빛나던 모든 것도 그 빛을 잃어버려. 누구나 사는 동안에 한 번 잊지 못할 사람을 만나고 잊지 못할 이별도 하지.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 사람을 사랑한다는 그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사랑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 세상도 끝나고 날 위해 빛나던 모든 것도 그 빛을 잃어버려. 누구나 사는 동안에 한 번 잊지 못할 사람을 만나고 잊지 못할 이별도 하지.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, 사람을 사랑한다는 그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.
감사합니다. 양희은 씨의 노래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. 이 노래 가사 마지막에 보니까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되게 쓸쓸하다고 표현돼 있는데 여러분 쓸쓸하게 사랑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네, 사랑하시면 직진하셔야 되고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말해야 되고 AS 잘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? 한 사람을 쓸쓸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. 특히 명절 전에 그러시면은 네, 까일 수 있는 거 아시죠? <laughs> 까이면 안 됩니다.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전해드렸어요. 우리 그레이시 여기 앞에 테이블에도 뭐 서비스 하나만 부탁드릴게요. 2층에서 조용히 뭔가 드시고 싶어서 오셨을 텐데 오늘 제가 네, 그냥 주인이 손님 보고 아, 위로 올라가세요 <laughs> 이러셔가지고 이래가지고 아, 죄송합니다. 네.